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있는 경량 패딩과 제가 고민하고 있는 경량 패딩을 같이 보면서 총정리라고 하면 좀 너무 거창한 것 같고, 그냥 지금 사고 싶은 경량 패딩이 뭐가 있는지 같이 둘러보면서, 한 가지 좀 걱정되는 건 여러분들이 뭐 물어보는 경량 패딩을 다 경험해 볼 순 없잖아. 경험해 봤을 리가 없잖아. 그래서 디자인적으로만 얘기하는 것도 분명히 있을 거다. 제가 경험해 본 경량 패딩 안에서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, 아닌 거는 온라인상에서 보여지는 이미지만으로 좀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아크테릭스 세륨 먼저 한번 봐볼까? 야, 근데 내가 진짜 궁금한 게 뭐냐면 이거 있잖아. 이거 resell 왜 이렇게 많이 오른 거야? 이거 핏더 효과야? 나는 공홈에서 할인받고 샀었어 이거를. 근데 정신 차려보니까 무슨 뭐 가격이, 야, other 컬러는 이렇게까지 높진 않더라고. 나도 한 60만원 초반대 산 거 같아. 뭐 공홈에서 뭐 회원가입 쿠폰인가 그거 받아가지고. 근데 정말 좋긴 합니다. 제가 이거를 3년 전에 아마 샀던 거 같아. 처음에 경량 패딩은 아저씨라는 인식이 좀 있었는데 좀 힙하게 풀어내면 멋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샀었고, 내가 추위를 정말 많이 타요. 10월부터 경량 패딩을 입었던 사람이야. 왜냐면 오토바이를 오래 탔기 때문에 10월에도 오토바이 타면 춥거든요. 이거 반팔티에다 입고 한 2년 전에 겨울 난 거 같은데, 막 오히려 껴입는 게 요새는 운동을 해서 열이 올라와서 그런지 불편해요, 껴입는 게. 그래서 그냥 반팔티 긴팔티 하나 입고 이거 입으면 뭐 살짝 쌀쌀해도 견딜만 하다? 경량 패딩이 활동성도 너무 좋고 가볍고, 야, 따뜻하네? 이거를 느끼게 해준 아이템이 아크테릭스 세륨이다. 이거 한창 샀을 때는 겨울에 일주일에 막 세네 번 이것만 입었었는데 다른 거 못 입어. 이거 거의 뭐 마약 같더라고. 입으면 벗기가 싫더라고. 근데 또 경량 패딩 추천할 때 너무 정답 같은 거라서, 아크테릭스가 사실 패션으로 소비가 정말 많이 되잖아. 작년부터인가 얘네가 원래 기능성, 그러니까 매니아층들, 이 분야에서 이제 뭐 아웃도어 즐기는 사람들을 위해서 제품을 내놨다면은 작년 겨울엔가 부터 디자인을 넣더라고. 그러니까 패션으로 소비되게끔 디자인을 넣더라고. 그 기사를 내가 본 적이 있었는데, 아크테릭스를 구매했던 이유는 그때 당시에 패션으로 활용하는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많진 않았다. 그래서 그 반골 기질을 가지고 그 쿨함이 있어서 구매를 했는데, 요즘에는 패션으로 너무 많이 소비가 되다 보니까 너무 정답 같은 브랜드다 보니까 그때 아크테릭스 같았던 브랜드, 지금 저는 몽벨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몽벨을 최근에 두 개나 구매를 했어요. 근데 스타일링을 하면서 너무 아재 같다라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입었을 때 쿨함, 그러니까 3년 전, 4년 전에 아크테릭스를 입었을 때 느껴졌던 그 쿨함이 나는 요즘에 몽벨에서 느껴진다. 아크테릭스 사도 되나요? 세럼 사도 되나요? 라고 물어본다면 난 무조건 사라라고 말하고 싶긴 해요. 너무 좋아서. 시에라 디자인 하프돔. 시에라 디자인이 이게 그 라이센스잖아. 근데 라이센스 브랜드 중에서 나는 진짜 플레이를 잘한다라고 생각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거든요. 요즘에는 국내에서 전개하는 라이센스 브랜드들도 해외로 많이 수출을 하고 하니까 이게 좀 우리나라가 좀 이 패션의 그 히스토리가 쌓이면 미래에는 더 그런 브랜드들이 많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시에라 디자인 뮤어 예뻐? 아, 예쁘네. 요즘에 이런 스타일의 패딩이, 이 라이트 그레이 패딩이 여기저기서 잘 팔립니다. 3, 4년 전이었으면은 이게 뭐 블랙 컬러를 많이 추천을 했을 텐데 내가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. 아, 무신사 스탠다드는 여기 없나? Oh shit! 여기 있네. 무신사 스탠다드에서 지금 이거 정말 잘 나간다고 하더라고. 이게 약간 노스페이스 그거랑 비슷하잖아. 노스페이스 벤투스 on 자켓 실버. 이거 지금 뭐 없어서 못 구하던데? 20만원 초반인데 없어서 못 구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게 resell도 막 붙고. 이거랑 얘랑 약간 디자인 방향이 비슷하다. 똑같은 제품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노스페이스 resell 너무 많이 올라서 사람들이 무신사 스탠다드 뭐 나쁘지 않은데 가성비로는 최고니까 이런 것들로 많이 소비를 하는 것 같더라고. 뭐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. 무신사 스탠다드에서 얼마 전에 연락이 왔어. 이 패딩 하나 증정해드린다고. 그래서 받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그래서 달라고 했는데 오늘 왔으면은 좀 보여주면서 이야기를 했을 텐데 내가 실제로 보진 못해가지고 조금 더 야들야들해 보이긴 한다. 사진상으로는 뭐 물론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 조금 더 야들야들해 보이기도 하고, 초반에 누가 고요웨어 얘기했는데 난 고요웨어 자켓도 되게 예쁜 것 같아. 이 야들야들한 맛, 무슨 말 하는지 알겠어요? 빵빵하잖아 살짝. 나는 디자인적인 취향이 그렇게 맞지가 않아, 이 무신사 스탠다드 제품이. 근데 뭔가 이런 트렌디한 디자인 요소를 가져가려고 했다라는 것 때문에 뭐 하나 두 개 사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나이대에 맞게 사시는 게 좀 중요하지 않나. 난 30대가 넘어가는데 이 패딩을 사는 거는 좀 비추드리고요. 왜냐면 패딩은 한 번 사면은 몇 년은 입어. 그러니까 하나 살 때 제대로 사는 거 추천드리고요. 노스페이스도 사실 너무 대중이지. 산다 해서 막 욕할 사람들 없다라고 봐요. 아웃도어 브랜드와 그렇지 않은 브랜드들의 차이는 착용감에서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노스페이스 아마 착용감이 더 좋지 않을까. 이 데이터가 많다 보니까 기술력도 좋고. 이 고요웨어 얘가 얇게 빠져가지고 조금 더 야들야들하달까? 봐봐. 근데 우리가 뭐 경량 패딩을 소비할 때 단순히 디자인만 놓고 볼 수 있느냐? 그것도 아니잖아. 디자인만 보고 구매한다라고 했을 때는 진짜 가성비로 고요웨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예뻐. 이거 한번 입어봐야겠다. 입어보진 않았거든요. 그래도 맨날 쇼핑을 하다 보니까 딱 보면은 아, 이거는 어떻게 입어지겠다, 예쁘다 라는 그런 직관적인 느낌이 드는데 고요웨어는 예쁘긴 해. 형님 이번에 디네데 신상 체크 경량 패딩 어때요? 아, 이거 얘기하는 거야? 마드라스 패턴으로 이제 나온 거 요거 멋있는데요? 되게? 힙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이런 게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. 뭔가 스타일링이 중요할 것 같아요. 이거 자칫 잘못 진짜 촌스러워 보일 수가 있거든요. 형이 패딩 입으실 때 고려하시는 우모량이나 필파워 있으실까요? 우모량, 필파워 이런 거를 딱히 뭐 그런 거 따지지 않고 난 디자인 우선순위, 그리고 신뢰가 있는 브랜드인가를 보는 것 같아. 뭔가 domestic 브랜드에서도 경량 패딩 많이 나오잖아. 근데 나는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나온 게 좋거든요. 아웃도어 브랜드나 스포츠 브랜드에서 나오는 경량 패딩을 좋아해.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을 해가지고 구매를 하지. 몽벨 플리즈마 아웃도어 느낌 물씬 난다. 그래 나 이거 샀어. 나는 몽벨 슈페리어. 좀 아재 맛이 있어 확실히. 근데 그게 좀 쿨하게 해가지고 입으면 입어지더라고요. 또 CP 디디쉘 야, CP가 그래, 이 패딩 느낌 있지. 사고 싶어. 항상 사고 싶은 아우터였어요. 센시 스톤 아일랜드 CP는 항상 좀 내가 어렸을 때부터도 사고 싶었던 패딩이었던 것 같아. 이 기술의 혁신, 끊임없이 기술 개발을 하면서 좀 독보적인 디자인을 가져가잖아. 가격이 쉽지가 않긴 해. 이거 예쁘다. 이런 게 사실 뭔가 어느 순간부터 또 이렇게 안에 충전재가 비쳐 보이는 이런 플레이를 하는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많아졌어요. 그래갖고 살짝 비쳐 보이면서 이 절개 라인도 이렇게 콘트라스트 주면서 가져가는 게 요즘의 트렌드야. 모이프 패딩도 이렇게 나왔더라고 이번에. 나 이 패딩 예쁘더라고. 이 오른쪽에 블루. 이 컬러가 실제로 봤을 때 더 예뻤거든요. 아직 안 올라왔구나 공홈에. 하여튼 모이프 패딩 예쁘고 패딩 잘 만들어. 아웃도어 브랜드랑 차이 크게 못 느끼겠습니다, 입어보면서. 여기 케일이야말로 진짜 기술력으로 그냥 아웃도어 브랜드에 난 별로 안 딸린다고 생각해요. 가격도 비싼데 딸리면 안 되지. 아, 예뻐. 케일 예뻐. 잠깐만, 근데 케일이랑 고요웨어랑 로고가 좀 비슷하긴 하네. 이거 아웃도어 브랜드가 보통 이런 식으로 로고 플레이 많이 하거든요. 아, 근데 국내 브랜드 나 옷 잘하는 것 같아. 어떻게 이렇게 요즘에 쉽지 않은데 진짜 10년 전이랑 비교하면 말도 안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. ACG 예쁜 게 있나? 이거 예쁘지? 작년에 많이 추천했잖아요. 근데 나는 결국에는 안 샀어. 왜냐면 잘 입고 있는 패딩이 너무 많아서 이러다 패딩이 너무 많아질까봐 안 샀는데, 내가 패딩이 얼마 없었으면 샀겠다 싶어요. 이 컬러가 더 예쁜데 이 컬러 resell이 괜찮네. 작년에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 이 컬러는. 이게 좀 약간 안쪽에서 물결치는 퀼팅이 들어가잖아. 여기 보면은 팔 부분에 이런 거 좀 디자인적인 포인트이지 않을까. 이거 보니까 그거 생각납니다. 다이어트 했다가 bulk up 했을 때 약간 이런 느낌? 이런 결이 예쁜 것 같아. 좀 더 ACG가 아웃도어 느낌이 나네요. 예, 이 팔라스가 좀 더 스트리트 쪽에 가깝다라고 한다면 이런 것들이 아재 맛이야 사실은. 이런 것들 있지. 이렇게 사각 퀼팅으로 들어가는 거, 스퀘어로 들어가는 거, 이런 게 진짜 아재 맛이거든요. 이 아재 맛에 스투시 또 로고 하나 들어가니까 또 영 바이브로 입었을 때 또 느낌 꽤나 있겠다 싶긴 하네요. ACG 라바플로우 이번에 진짜 예쁨. 아, 예쁘네요. 확실히 요새는 그 뭔가 고요웨어처럼 퀼팅이 일정하게 이렇게 들어갈 거면은 안감이 좀 비쳐 보이는 뭔가 tie-dye 같은 느낌이 나는, 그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디자인적으로 풍성하게 보이게 간다거나, 아니면은 이렇게 좀 물결치는 유기적인 절개로 들어가가지고 난도질 조져놓는다던가 뭐 이런 둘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. 하나 더 있다. 박음질 퀼팅 부분에 콘트라스트를 줘가지고 테이프를 하나 더 떼던가 아니면 극명하게 워싱이 된 듯한 느낌을 보여주는 거, 그 세 가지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요즘 패딩들이. 패치 썬데이. 야, 여기 잘하지. 나는 패치가 그렇게 규모가 큰 브랜드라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. 근데 플레이를 너무 잘해. 그리고 여기에 킥 아이템 중에 하나가 패딩이에요. 패딩. 안에 충전재도 안 빠지고요. 종류도 정말 많고요. 그 다음에 아웃도어 브랜드들이랑 콜라보를 하면서 실제로 캠핑을 좋아하기도 하시고, 나는 이 패치의 행보가 정말 멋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보면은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을 정도로 선택지가 많아요, 패딩들이. 근데 가격이 많이 내려왔네. 내가 그 작년에 가서 본 건 거의 뭐 50만원, 60만원, 70만원 이랬었는데 50만원대도 있고, 나이대별로 구매할 수 있게, 상황에 맞게 구매할 수 있게 가격대 스펙트럼도 좀 이렇게 넓히셨네. 국내에서도 좀 잘하는 브랜드를 몇 가지 추천을 해주자면 패치 나쁘지 않아요. 그 고요웨어, 케일 이런 거 다 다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그거 내가 처음으로 999 휴머니티 매장에 들어갔어. 이게 경량 패딩이 너무 잘 된다라 그래가지고 들어가서 경량 패딩 한번 봤는데 예쁘긴 하더라. 사람 진짜 많고 그때 뭐 패딩을 구매할 수도 없었고 그냥 걸어놓기만 했더라고. 이미 다 품절이어가지고. 힙한데 막 대놓고 나 존나 힙해 이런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냥 적당하게 힙하다? 가격이 싸진 않네요. 근데 아마 요 정도 스펙이고 저 손에 이렇게 좀 조여주는 바람 막아주는 저런 디테일까지 다 들어갔으면은 이 정도 가격이면 뭐 많이 남진 않겠다 싶은데요. 제가 생산자 입장으로 봐도 원래 패딩을 계속 해가지고 막 다량으로 해가지고 생산량이 받쳐줘서 출시하는 브랜드가 아니기 때문에 많이 남지는 않겠다? 근데 좋은 데이터로 사람들이 소비를 해줬기 때문에 내년에 패딩이 더 많이 나오겠다? 디자인이 다양해지겠다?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. 이 999 휴머니티 패딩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내가 입어보질 않아서 뭐 활동성이나 보온성이나 뭐 이런 것들은 잘 모르겠지만 디자인만 놓고 봤을 때는 괜찮은데? 이거 기능성 괜찮으면 뭐 좋겠는데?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어요. 랩 경량 패딩도 봐주세요. 야, 근데 이 새끼들은 그 털 빠짐을 개선을 했었어야 되는데 털이 좀 빠져. 나 얼마 입지도 않았는데 털이 빠져. 내가 10대였으면 존나 맛있게 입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좀 안 입고 싶더라고, 털 빠지니까. 유니클로 퍼프테크. 냉정하게 말하자면 유니클로에서 뭐 패딩은 좀 그렇다. 이게 뭐 기능성, 가격 대비 퀄리티 알겠는데 이게 손이 안 갈 것 같은데? SPA 브랜드에서 패딩은 정말 기본빵, 그러니까 취향에 맞으신다라고 하면 구매를 하는 거지, 기능성 좋고 뭐 이런 것들에 포커스 맞춰서 구매를 하는 거지, 이걸 입고 뭐 간지를 낸다 이런 건 아닌 것 같고요. 너무 무난해요. 이거 뭐 별로 끌리진 않네요. 아, 썸러브! 썸러브 패딩 그냥 딱 정빵으로 괜찮더라. 컬러 한번 보자. 역시 이것도 힙한 브랜드니까 컬러 재밌는 거 많이 나온다. 와, 예쁘긴 해. 이것도 아까 전에 그 세 가지 부류 중에 하나죠. 아, 뭐 적절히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유기적인 절개, 그 다음에 충전재가 살짝 비쳐 보이면서 워싱이 된 듯한 느낌을 주는 거, 그 다음에 콘트라스트까지 세 가지 그냥 다 들어갔네. 요즘에 유행하는 경량 패딩의 디자인적인 요소를 다 녹여냈는데 how much? 31만 9천원, 11월 17일 예약 배송! 잘 됐다라는 거죠. 골드윈 좀 보자. 좋은 거 많으면. 야, 내가 골드윈을 한 뭐 보름 전인가 한 달 전에 보고 안 봤는데 이게 뭐 바람막이는 진짜 매력적인 게 많거든? 아, 패딩 잘 모르겠던데 신상이 나왔나? 기능성은 뭐 나무랄 게 없이 좋습니다. 예, 스키웨어에서 1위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나? 하여튼 뭐 스키웨어에서 똥방귀 좀 끼던 애들이기 때문에 골드윈 뭐 기능성 최고야. 패딩이 좀 아쉽지 않나 이거? 좀 30대들 무난한 거 좋아하는 사람, 막 유기적인 퀼팅 싫어하는 사람들 있지. 그런 사람들 그냥 툭툭 입기에 괜찮은 것 같아. 내가 지금 약간 좀 골드윈에서 제발 예쁜 패딩 나와라 라고 하면서 계속 보고 있는데 영혼의 끌림이 있는 제품은 없습니다. 오 씨발 예쁜데? 이거 많이 예쁜데? 약간 그 엔타이어 스튜디오 그 패딩 같네? 이거는 좀 뭔가 더 패션적으로 입을 사람들이 입으면 좋을 것 같은 디지몬 찌나!
이거 하면 이제 이렇게 되는 것 같아. 더 과해지는, 힙스럽게. 이게 내가 resell을 어디까지 올라가나 저장을 해놓은 거거든요. Resell이 안 붙었네. 한 1치킨? 1치킨 좀 안 되게 붙었네. 요게 요즘 라이트 그레이가 되게 여기저기서 잘 나가는 것 같아. 형님 너무 비싸고 domestic 사람입니다. 이번 노매뉴얼 패딩 예쁜데 살까요? 노매뉴얼이 이를 갈았더라고. 패딩 진짜 많이 나오던데? 디자인이 확실히 그 힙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좋아할 만하게 낸다. 디자인. 이런 것들은 뭐 그렇게 땡기진 않는데 이런 것들은 확실히 예쁜데? 지금 여기 위에 상위권에 있는 거? 이런 것들은? 무신사에서 쳐볼까? 경량 패딩. 야, 스파오 59,000원? 아까 전에 좀 유니클로 느낌으로 그런 디자인, 기본 디자인 선호하시는 분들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다. 아, 시에라 디자인이 야, 예쁘긴 해. 이 접밴드 컬러 배색 넣는 거, 이거 야, 이런 배색이면은 나는 고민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예쁜데? 근데 10만원대 초반 그 이하의 패딩들이 이렇게 많다고? 39,000원? 아, 대단하다 진짜. 저 가격에 만드는 것도 엄청 놀라운데? 약간 이런 배색 예쁜 것도 오스트리아도 예쁘던데 난 이런 배색이 너무 좋더라. 이거 예쁜 것 같아. 이게 생각보다 저 로고가 크더라고요. 실제로 보면은 이 로고가 조금 더 작게 들어갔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로고가 조금 컸다. 이게 나염이 찍혔던 걸로 내가 기억하거든요. 봤을 때 이게 자수였어도 괜찮았겠다 라는 생각도 해요. 그렇지, 또 잘하는 국내 브랜드 하나 나온다. 언어펙티드. 야, 진짜 국내 패딩 디자인이 나 진짜 해외 안 꿀리는 것 같아. 너무 멋있어. 간지 나는데 진짜. 으띠! 아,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같이 경량 패딩을 둘러봤는데 날씨도 추워지고 하는데 또 느낌 으떼버리는 경량 패딩 맛있게 집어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
Oh, baby, come on. Got your love, got a feeling, caught your bug, got the fever. Can't stop thinking about you.